MBC 가요대제전 청팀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네네, 청팀 오늘 너무너무 잘하셨어요. 네.
네네.
네, 모든 가수분들이
네.
네, 마이크 소리가 나갔나 봐요.
예.
끝까지 가요대전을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저희와 함께해주신 방청객 여러분, 그리고 문자투표에 참여해주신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네.
네, 2015년 모두 희망차고 행복한 일들만 가득 하시길 바라면서요. 저희 시스타도 항상 열심히 하고 항상 매사 최선을 다하는 시스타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네, 자, 늦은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시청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또 오늘 올 한해 좋은 결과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전 출연자가 오늘 마지막 노래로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께 새해 인사 드릴까요? 자, 바로 같이.
네.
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